안녕하세요. 로마에서의 첫날 아침입니다. 지금 바깥에는 다섯 시 한 삼십 분 됐는데 해가 점점 뜨고 있고요. 저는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햇빛이 아주 뜨거운 남부 투어를 가기 때문에 선크림을 아주 덕지덕지 발라줘야 돼요. 오늘의 일정은 남부 투어고요. 일곱 시 이십 분 테르미니역에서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저희는 여유 있게 여섯 시 이십 분, 한 시간 전에 여기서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고 한번 더 킬게요. 포폴로 광장입니다. 저희는 그 남부투어가 테르미니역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여기 앞에 있는 역에서 지하철 타고 테르미니역으로 가려고요. 테르미니 가는 거를 타면 됩니다. 조금 반대 방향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 분 후면 올 것 같아요. 십 분마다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목줄해가지고 얼굴이 너무 얼빵인데 테르미니역에 도착했고요. 저희 투어 사람들 러쉬 앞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핸드폰 목줄까지 했습니다. 저희는 수신기까지 받고 지금 이제 나폴리 가는 열차 타러 갑니다. 여기 지하철에 빵은 아니고 과자랑 음료랑 물 같은 거 팔고 뒤에는 커피 팔거든요. 저희는 이거 크래커 같은 것도 좀 먹으려고요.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 나폴리 아브라골라 <laughs> 몰라요. 쨌, 이렇게 들렸어요, 발음이. 어쨌든 나폴리 어떤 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오, 오호차 앞에서 만나자고 하셨어요. 저희는 가이드분의 설명을 들으며 폼페이로 쭉 향하고 있습니다. 진짜 사람 많다. 폼페이 도착. 진짜 넓다.
기원전 일 세기에 로마인들의 손에 들어가요. 그때가 로마인들의 식민지.
오, 라커룸.
깜짝 놀래키면서 공포의 진속도 또 희롱합니다.
진짜 날씨 대박이다. <laughs>
왜 계속 뿌옇지?
진짜 더워. 그러게 하늘은 좀 뿌옇다. 저희는 소렌토 가는 중이에요. 헉, 길이 아주 예쁘잖아. 헉, 진짜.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햇살이 눈부신 곳, 소렌토.
여기가 바로 소렌토래요.
여기서 사진 간단하게 찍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진짜 멋있다. 해수욕장도 있네.
사진 간단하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미쳤는데? 진짜 장관이다, 장관. 이게 바로 남부인가? 뜨거. 화상 입을 것 같아.
세일랜드의 전설의 고향 되겠어요.
자, 저희는 소렌토에 왔는데 소렌토에서 밥 먹고 놀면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시간 주신다고 하셨어요. 저희는 이렇게 이 층에 자리를 배정받았는데요. 식전빵이랑 콜라 같이 나왔는데 식전빵 아마 먹으면 돈 받을 것 같아서 안 먹을 거거든요. 여기 밑에 이렇게 뭔가 카운터가 보입니다. 여러분, 피자 나왔습니다. 이거 마르게리타 피자 알죠? 이거 딱 시켰고요. 오자마자 먹어보고 싶었던 거라서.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해산물 파스타. 그냥 완전 기-, 기본적인 것들만 그냥 시켰어요. 음. 면이 신기해?
응. 짤뚱해서.
짤뚱.
음, 봉골레 파스타 느낌이야?
음.
음,
맛있다.
음.
저희 밥 먹고 나와서 메인 스트리트 쪽으로 걷고 있어요. 저희 나오면서 이탈리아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런 거 공부하고 나왔는데 buonanotte라고 했는데 그게 잘 자세요 이런 뜻이었나 봐요. 그래서 고쳐주셨어요. 저희 후식으로 젤라또 먹으러 왔습니다. 레몬 짱 크다.
저희는 가이드님이 보내주신 소렌토 절벽 쪽에 좋은 공원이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향해보고 있습니다. 이 길 하나하나가 다 너무 예쁘죠? 진짜 멋지다. 와.
우리 아까 저 위에서 본 거네.
그니까 우린 저 위에서 봤는데 여기서도 보니까 너무 멋지다. 진짜 와, 장난 아니다. 저희 바다까지 다 보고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버스 타러 다시 가고 있어요. 진짜 확실히 이탈리아 남부는 다른 것 같아요. 진짜 하나하나 다 이쁘고 길도 진짜 그냥 다 이쁘고 모든 게 다 이뻐요.
그런 성지가 될 도로입니다. 코스티에라 아말피타나 백육십삼 번 국도.
저희 포지타노 이제 가는데 차를 바꿔 타러 갑니다. 아말피 코스트예요. 너무 예쁘죠? 여기 바로 밑은 절벽이랍니다. 저희 자유시간 주셔가지고 두 시간 정도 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제 뒤에 풍경? 저희 여기 프로푸미 포지타노 앞에 이 장소가 엄청 인스타 감성 잘 나오는 그런 사진 장소거든요. 여기 앞에서 찍으면 진짜 멋진 샷을 뽑을 수 있어요. 네, 진짜 많죠. 저희는 여기서 자유시간 끝나고 저 페리를 타고 이동할 예정이에요. 길 너무 예쁘죠? 하나하나 진짜 다 예쁘네? 아, 귀여워. 저 진짜 인생 처음 태어나서 납작복숭아 영접했어요. 세상에, 내가 납작복숭아를 보고 있다니! 아, 마그넷 두 개 구매. 아, 진짜 웃겨. <laughs> 저희는 해변으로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더워요. 저 지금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아무렇지 않아 보이진 않죠? 네, 땀 나고 있어요, 지금. 땀 뻘뻘.
네.
여기 내려와서도 보니까 너무 멋지다.
짠, 저희 여기로 레몬 소르베 먹으러 왔어요.
근데 레몬으로 많이 먹더라.
그치? 아, 요거를?
어.
어, 진짜? 여러분, 저희 요거 페리 탑승할 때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요 게토레이. 요거는 포지타노 오면 꼭 먹어줘야 되는 레몬 소르베입니다. 야, 야, 이거, 이거 뭐야? 원래 이래?
뭐가?
원래 이렇게 내려와 있어?
아, 어, 그렇게 내, 돼 있어.
아, 깜짝이야. <laughs> 맛있다. 저희 뒤에는 요런 풍경 말이 되나요? 진짜 볼 때마다 말이 안 됩니다. 저희는 지금 자유시간 이십 분 정도 더 남아서 카페에만 있기 좀 그래가지고 앞으로 나왔고요. 어?
아, 선물인지.
먹어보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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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다시 봐도 멋진 것 같아요. 저희가 탈 배는 저거예요. 어, 요 표를 가이드분께서 대신 구매해 주셨습니다. 명당이야, 명당! 이대로 아말피 거쳐서 살레르노 간다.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진짜 레고 같은 거 집 모아놓은 것 같아. 아말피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아말피에 내리진 않고 그냥 배에 타서 구경만 하다 살레르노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아말피도 안녕. 잠시 거쳐간다. 개미들이 날아다니네. 저희는 이제 살레르노 역에 가서 나폴리 역까지 간 다음에 저희가 예약해뒀던 그 기차를 타고 다시 테르미니 역으로 간다고 합니다. 여기가 살레르노 역이에요. 저 여기 나폴리 첸트랄레 역에 도착했는데 나폴리 공항에서 삼십 분이 남아가지고 공항?
공항?
<laughs> 나폴리 역에서 삼십 분 동안 할 게 없어서 여기 나와봤는데 할 게 없어서 그냥 다시 들어가고 있어요. 시원한 곳에 그냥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여러분, 지금 여기는 테르미니 역인데 기차가 일, 칠십 분이나 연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열 시 사십팔 분 그쯤에 여기에 도착해가지고 결국 택시를 잡았어요. 지하철 같은 경우는 아홉 시 이십 분쯤에 끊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때가 막차라서. 그래가지고 저희는 택시를 타고 갑니다. 우버로 불렀어요. 십구 유로 승인되긴 했는데 얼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 와중에 숙소 가는 길은 또 예뻐.
저희 숙소는 사 층입니다. 귀염이. 숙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숙소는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가 있어요. 음, 이렇게 아침이나 밤이나 숙소에 있으면 이 고양이를 볼 수 있고요. 이 고양이와 잘 하면 샤워도 할 수 있답니다. 저희가 첫 번째 날에 야옹이랑 같이 샤워했거든요. 냐냐? <laughs> 이거 좀 토토로 같아. 토토로 고양이 버스. 그쵸? 어쨌든 그래서 입구는 아니라 베란다지만 소개해드리자면 숙소 베란다는 이런 view이고 여기 바로 앞에가 입구야. 여기 앞에서 문이 있습니다. 아, 방 못 찍었어. 들어누웠어. 아이야, 귀여워 죽겠어. 이제 여기는 방인데요. 이렇게 수많은 액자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 더블 침대가 있습니다. 조명은 저이랑 이걸로만 켜져서 그리 밝진 않아요. 여기 옷장도 있어서 옷 보관할 수 있고 이동식 선풍기도 있습니다. 거울은 있긴 한데 좀 불편해요. 그래서 거울을 가져오셔야 될 거예요. 여기는 이제 뭐 이런 거라든지 컵, 그리고 이런 거 전기포트, 그리고 이거 냉장고는 이제 위쪽에는 저희가 쓸 수 있는 거라 물 넣어놨고 이렇게 있습니다. 음, 여기는 접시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이 엄청 인어공주처럼 돼 있어요. 그리고 얘가 진짜 여기 딱 누워있어서 첫날에도 여기서 샤워를 같이 했어요. 그르릉 되고 있네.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 음, 그렇습니다. 저희 바티칸 투어를 위해서 앞으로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 미팅 장소로 가고 있어요. 다 짐 검사를 하고 들어가요. 저쪽에 보이는 쪼고가 성 베드로 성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진 찍고 가는 것 같아요.
멀어서 좀 보기가 힘드네요. 어쨌든 저기 의자에 앉아 있는 분 있죠? 저분, 저분이 식투스 사 세 교황님이라는 분이야.
박물관 다 구경하고 나왔어요. 카푸치노 시켰는데 엄청 꾸덕한 더위사냥 맛이, 맛이에요. 음, 진짜 꾸덕하다. 오, 푸딩 같아.
아, 수동이래.
어, 이게 수동이래요.
이거 뜨거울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시스티나 대성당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뭔 조각이 이렇게 많아? 음, 복원했어. 되게 분위기 있는 곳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다 실제 금이 박혀있는 거래요. 드디어 들어갑니다. 저희는 시스티나 대성당 다 보고 거기가 촬영이 안 되더라고요. 그 베드로 대성당 위쪽에 올라가는 곳 있어서 엘리베이터 타면 십 유로라고 해가지고 거기 올라가려고요. 지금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위쪽으로 조금 더 걸어가고 있어요. 와우, 아주 멋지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지만 제일 어려운 계단이 꽤나 많네요. 미쳤지? 완전 조그매 계단이. 완전 가파라. 대박. 이걸 보려고 여기까지 올라왔다. 진짜 너무 예쁜데요? 열쇠, 열쇠 모양. 이게 내려오면 이렇게 베드로 대성당으로 이어져 있어요. 이쪽으로 나와집니다. 저희는 여기 내려오면 바로 있는 바티칸 우체국에서 편지를 쓰고 갈 겁니다. 이거 보내면 저희 집으로 배송이 돼요. 저희 여기서 이거 포스트 카드 사서 우체국으로 보내려고요. 저희는 아시아라 오 점 구 유로 나왔어요. 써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아이를 선택했어요. 예쁘죠? 맞다. 저희는 올드브릿지 젤라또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올드브릿지 젤라또 도착했습니다. 음, 맛있다. 저희 엠마누엘레 이세 다리 왔는데 여기 다 공사 중이에요. 그래서 막 그렇게 이쁘진 않은 것 같아요. 뭐지? 저희가 밥 먹을 곳을 도착했습니다. 아직 오후 네 시인데도 이렇게 대기줄이 있어서 저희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되게 맛집인가 봐요. 저희는 까르보나라랑 토마토 스파게티 이걸 시켰어요. 이게 앱이 있더라고요. 그림이랑 같이 나오는 앱. 그래서 그거 보고 저희는 시켰습니다. 면이 신기해요. 여기 앞에서 수제로 만들고 계시거든요. 면이 레몬이에요. 지금 평점이 사 점 팔인데 사 점 팔 정도까지는 모르겠어요.
로마 시내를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여유로워요. 콜라 완전 사야 돼. 여러분, 로마 꿀팁. 물은 그 밖에서 사면 일 점 오 유로 이상 하거든요. 근데 여기 마트에서 여섯 개 묶음으로 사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그리고 하나씩 빼가지고 들고 다니세요, 밖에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난다고요. 어마무시합니다. 로마에서의 세 번째 날 아침입니다. 비타민 먹고 하루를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콜로세움이랑 포로로마노랑 팔라티노 언덕 다 볼 거기 때문에 지금 가는 중에 트레비 분수 들렸습니다. 제 뒤에 보이시죠? 트레비 분수 왔습니다. 이 웅장함 보이시나요? 너무 멋지죠? 실제로 보면 더 웅장해요. 저희는 이제 포로로마노로 먼저 갑니다. 지금 가고 있는데 앞에 콜로세움이 보여요. 역사책에만 보던. 지금 아직 포로로마노 입장하러 가는 길인데도 이렇게 보여요. 유적지가. 여러분, 저희는 포로로마노가 먼저가 아니라 콜로세움 먼저라서 왔는데요. 지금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 지금 저희는 이 층에 와가지고 이번에는 가이드 투어가 아니라 저희끼리 통합권 구매해서 와봤는데 어떤가요? 그래서 오디오 가이드 들으면서 구경 중. 저희는 이제 콜로세움 그냥 대충 구경하고 밖에 나와서 콜로세움 view 보이는 식당 가서 점심을 해결하고 오려고요. 지금 배가 너무 고프고 완전 핵더움. 저는 salty 카라멜 그런 딸기 들어간 토스트 시켰고 얘는 샌드위치 시켰습니다. 브런치 메뉴만 된다고 하네요. 카라멜 양이 어마무시하게 달아 보이죠? 한번 먹고 얼마나 단지 알려드릴게요. 먹어볼게요. 얼마나 달까? 카라멜. 이거 카라멜 사탕 알아? 기억나? 카라멜 사탕? 그 맛인데? 음! 토스트는 맛있어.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콜로세움 photo spot에 왔어요. 이렇게 콜로세움이 <laughs> 잘 보이는, 자, 잘 보이죠?
콜로세움이에요. <laughs> 에미레오 조국의 제단에 도착했어요. 지금 진짜 찜통이라서 얼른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안으로. 여기 조금 올라가면 이렇게 생겼는데 오늘 전망대가 무료긴 한데 너무 덥고 전망대 어차피 어제 베드로 대성당 그쪽 올라간 거랑 그거나 그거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려가려고 합니다. 저희 타짜도로 가려다가 앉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올리띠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는 앉을 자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앉아서 오늘 이 역대급 날씨가 몇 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올리띠에 왔습니다. 젤라또 가게예요. 양 무슨 일이야? 저는 초콜릿 커피 요거트, 망고 쌀 요거트 시켰어요. 삼십오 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아주 더워요. 음, 맛있어. 여러분 진짜 웅장하죠? 엄청 거대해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핵 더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한 두 시쯤 되는데 다섯 시까지 쉬었다가 다시 나가보려고요. 저희 이제 쉬다가 다시 나왔고요. 조금 돌아다니다가 핀초 언덕 올라갈 생각인데 마그넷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아침보다 더 사람이 많아졌어요. 보이시나요? 이인가? 저희는 지나가다 보이는 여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단 여기서 좀 먹고 맥주랑 폼피에서 티라미수 사가지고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짠, 저희 시킨 거 나왔는데 동생은 매콤한 거 먹고 싶다 해서 최대한 매콤한 hot pepper가 들어간 걸 시켰고요. 저는 봉골레 파스타 이런 거 시켰어요. 제발 오늘은 성공이길. 음, 헐.
Go away. You should say go away.
Thank you.
<laughs> 아, 아, 안에 레몬이 있나?
And you can move the shelf.
있나봐. 어?
티슈인데?
뭐야, 티슈였잖아.
손 닦는 건가 봐.
아, 더러운 녀석들 했겠다. 여러분, 제가 와인을 먹어보겠게요. 저희 핀초 언덕 들려, 들리기 전에 폼피에 왔어요. 종류는 많아. 피스타치오? 선글라스 쓰니까 좀 사이버 인간 같은데? 사이버, 사이버 도미니, 사이버 도미니. 어, 어. 짠, 핀초 언덕에 도착했습니다.
음, 티라미수 맛. 네네. 저희는 이제 노을까지 다 보고 숙소에 들어가 보려고요. 이제 숙소에 가가지고 내일 피렌체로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짐을 좀 싸보려고요. 그렇기 때문에 로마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렌체에서 만나요. 안녕!